십이 대매 끝났네.
아니 솔링에서 라이즈 피피라는 사람이 있냐고요.
수고하셨습니다. Girl, hey 모도 girl, 데레데레데데데 girl. 이제부터 솔직하게, 이제부터 당당하게 너의 맘을 보여줘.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처럼. Crazy now, I'm crazy now, 한다.
아무리 봐도 근들린 필 나는데 가지까 그.
Crazy, crazy, crazy now. Get to the party tonight.
간발의 차로 겨우 이긴 거 같은데.
그러면 아직 하스를 모르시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아직 하스를 잘 모르신달까? 핸드 십구리네 이거. 잠깐만. 그냥 수행사제 한 장만 뽑을게요.
근데 하스 몰라도 되지 않음. 곧 망할 겜 같은데.
그랬으면 진작에 망했지요. 뭔, 뭐 어차피 망할 게임이요. 그렇진 않아.
지금 법사 잘 잡는 덱 있나요?
딱컨 기사 이거 하셈. 진짜 어그로만 막으려고 넣었음. 뭐요? 아니, 이걸 왜 써?
효니님 열두 시 아이디가 하스스톤 어린이인데 효니님이 이기는 건 어린아이 사탕을 빼앗는 것만큼 쉽죠?
비오라 탐험가는 모두 대비해야지.
그쵸? 해초 공격을 쓰네?
금발은 망해서 신작 안 나오는데 그.
아, 근데 이거 동전 정자 쓰고 영능 박으면 진짜 너무 꼴받아. 제발 하지마. 아리가또. 이거는 비전술사 한번 나갑시다. 하나는 털어도 되잖아.
내가 하니까 쉬워 보이지.
아니 근데 봐봐, 이거 정의의 방어도 있고 다 있어. 이거 어차피 그 짓거리 해도 막을 수 있어 이번에 진짜.
이번 어택 슬슬 찔리는데 다음 어택 언제 나옴?
<laughs>
저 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
근데 궁금한 건데 우리나라 하스스톤 강국인가요? 아니라면 하스스톤 강국은 어디죠?
하스스톤 강국은 없습니다.
괭갈하고 괭갈 겹겜이나 하죠.
가위바위보 강국 같은 소리 하고 있어.
가장 작은 씨앗에서부터.
또 시작이네 이놈들.
우리나라는 자연이 보유국입니다.
<laughs> 아 여기서 이거 쓰는 거 맞아? 상현아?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 한 장 정도는? 아 이거 근데 빨리 나와야 돼. 그 뭐야. 그렇지! 야 나는 왜 광기한테만 왜 버프가 들어갈까?
자투리 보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개꼴받아 진짜. 아.
진짜 광기.
진짜 광기 진짜 건수.
효니님 아시안게임 나가시면 거기서도 유행어 해주실 건가요?
저는 아시안게임 천오백 번째 후보입니다. 제 앞에 천오백 명이 부재 중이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시련은 우리의 검을 더 강렬하게 만들 뿐이에요.
그게 아니라면 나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
더 응원 안 합니다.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플러리 형은요?
주, 주문?
플러리 형은 그 법사 들고 가면 절대로 못 올라갑니다.
나, 나가? 주문!
어? 이 자식 이부스 있는 거야 뭐야? 아, 벌써 해? 근데 이부스가 없으면 이게 발동이 안 돼요. 참고로 애초에 이부스가 없으면 이거 발동을 할 수가, 이부스가 용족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면 이부스, 아니 이부스가 없는 덱이 아닐 거 아니야.
이번 어택 질리는데 다음 어택 언제 나오냐는 도네가 잘 안나와서 내가 암.
무조건 이부스 쓸 거 아니야. 안 쓸라나?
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
아니 여기서 평등 빠지면 나 안 돼.
이쪽이 길인가 봐요.
월식 없어서 옛날만치 그렇게 무섭진 않아. 일식, 이식 없어서. 평등이 없어요. 뭐 없어 생겨. 조졌다. 일단 하나 성서고. 아! 유골단지. 가자 일단 계속 하자. 뭐 어쩔 수 없지. 이거 쓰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이걸 냅둔다 그냥? 여덟 번 받고 이거. 아 근데 뭐 나올지 어떻게 알고. 살김밥. 이 자식한테 힐 주는 거 거의 손해야. 어차피 금방 뒤져.
세계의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아 이건 좀.
시간이 다 돼가요. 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
제발 평등 줘 제발. 아씨. 밀랍 전사 미치겠네. 일단 모독걸로 한무로 죽지 않나? 아닌가? 이거 다 터져야 그거 되나? 기억이 안 나네.
내 아름다운 해초들아, 좋은 아침.
아 여덟 번인가 죽어. 오케이. 아 그 정도면 됐어요. 됐다.
내가 하니까 쉬워 보이지?
별들은 어떤 지식을 품고 있을까요?
리오나 탐험가는 뭐든 대비해야지.
아 이거 씨, 이거 뽑을 타이밍이 되냐고. 알렉.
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
카드가 한 장밖에 안 남았어요.
으, 리오나 탐험가는 뭐든 대비해야지.
남은 게 뭐지? 그 밀랍광전사랑 성서랑 유골단지랑
내 아름다운 해초들아, 좋은 아침.
팔마나 차는 거 보면 제일 높은 게 팔마나인데 다섯 개 다 나왔다고? 봐봐. 성서, 유골단지, 밀랍광전사, 테마의 철 때 하나 안 나왔는데? 근데 팔마나는 성서, 성서, 야, 잠깐 성서 다 빠졌고 안녕 로봇인가 보다. 또 팔마나면.
빛이 제 인내심을 이끌고 있습니다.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얼라이언스와 내 가족을 위하여 난 싸우겠어. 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
스마이트는 부여 안 하는 게 실력이에요.
어? 제 덱이 어디로 간 거죠?
놈들이 나는 아리오스의 힘을 믿는 아무에게도 굴복하지 않네.
솔직히 지금 로아보다 하스가 더 재밌지 않냐? 하스는 사 개월마다 업데이트 하는데 로아는 팔 개월 동안 업데이트 잖아.
아 그게 그거야. 사뎀이나 오뎀이나. 아 이게 은총을 여기다 거는 게 맞나? 아닌 것 같은데?
일곱 번을 힐을 다 한다. 의미 없지. 평등 쓰자 그냥.
시간이 다 돼가요. 모든 것은 빛 아래 평등합니다. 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
오일 어떡하냐고? 그냥 맞아야 돼. 아, 영능 써봤자 스마이트에 안 들어가. 이제 꼬아서 무기 파괴 든다. 하지만 그러면 안 만나죠? 뭔 고대뱀이여. 개 같은 거. 이게 맨날 여기 붙는 거 봐.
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 적을 정화하겠습니다. 적을 정화하겠습니다.
괜찮 괜찮. 담턴 킬각 괜찮 괜찮.
기적이에요.
너는 아니 아니야. 매너해줄게. 형은 그렇게 자비롭지 않은 놈이 아니야. 인성할라다 참았다. 야, 모덕골 때문에 이겼는데? 근데 김밥 은근히 좋은데?
그럼 어린이가 덱메이킹을 할까?
아니, 김밥 은근히 좋은데?